저는 민주당이 하고 싶은 거 다 해라. 지금 뭐 민주당 통제한다고 민주당 자체도 원내하고 법사위하고 의견도 맞지 않아요.
어, 예, 예.
예를 들어서 내란 재판부를 했는데 그게 위헌의 소지가 있어서 내란 재판부 헌재에서 위헌으로 결정됐다. 그 다음 후복풍은 더 크잖아요.
음,
당신들도 내란 재판부라는 게 도대체 뭐냐. 그게 위인설법이 아닙니까? 한 사람을 집어넣기 위해서 법을 만드는 그런 재판부를 만든다는 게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?
음,
그게 이제 뭐 내란 재판부 얘기하다가 이제는 뭐 다른 이름 붙이지 않습니까?
음,
그래서 무리한 행동들을 많이 하고 하는 것은 국민들의 감정선을 계속 넘고 있다고요.
음,
그 감정선은 인내심의 한계가 있는 거예요, 국민들도.
음,
그 자유민주주의 체제에서 삼권이 분립되어 있는데 내란 재판부를 만들어서 정치권이 사법부를 완전히 조종하겠다는 거 아니겠습니까?
음,
그러면 정치권에 의해서 내란도 재판부 만들고 사심제도 만들고 면소법도 만들고 또 뭐 재판 잘못하면 재판 왜곡죄 이런 법도 만들어내면은 국회의 입법 권력이 사법이나 행정은 다 장악해서 그게 독재죠.
음, 그렇죠. 예.
소위 말하는 독재라는 게 이재명이라는 사람이 뭐라고 얘기했어요? 선출 권력이 임명 권력보다 위에 있다. 엄청난 잘못된 생각이에요. 이것은 삼권 분립이라는 얘기는 자유민주주의 체제에 자유민주주의가 나올 때 가장 먼저 얘기하는 게 삼권 분립. 저도 정치학을 했기 때문에 삼권 분립이 기본 확립되지 않은 나라는 자유민주주의가 아니라는 확실한 그런 과정들이 있잖아요. 그런데 지금 입법 권력을 가지고 사법까지 장악하겠다. 사법부를 자기의 수하놀이도 하겠다 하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다. 그래서 저는 내란 재판부, 어, 민주당이 하고 싶은 대로 해. 그렇다고 당신들이 뭐 안 할 것도 아니고 하는데 거기에 따르는 국민의 심판, 제가 말씀드린 국민의 분노 게이지는 이미 한계를 넘어선 거예요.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민주당이 계속적으로 저래 가면은 민주당의 그 말로도 그렇게 좋지 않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. 권력은 권력을 가지고 있을 때 자기의 권력이 무섭다는 걸 알아야 된다. 그것이 우리나라 역사에서 권력을 자기 마음대로 휘두르는 그러한 독재의 상황에서의 저항, 국민의 저항은 한번 터지면 잡을 수 없다. 그런 입장에서 내란 재판부 문제는 저는 민주당 당신들 하고 싶은 대로 해라. 그 대신에 그 책임도 같이 져라. 이런 말씀을 좀 드릴게요.